안녕하세요, 바이시클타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앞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매디슨 바이크의 폴딩 미니벨로 피콜로 에이 팔의 상위 모델인 피콜로 에이 나인입니다. 동일 디자인의 각종 parts가 부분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출시된 모델입니다. 그럼 피콜로 에이 나인에 대해 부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핸들 부분은 피콜로 에이 팔, 에이 나인 같은 경우 변속기를 제외한 나머지 handlebar, 그립, 브레이크 레버는 동일한 구성이며 숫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 나인은 시마노 알투스 구 단 변속기가 적용되어 팔 단에 비해 조금 더 부드러운 변속으로 주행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handlebar와 핸들 포스트를 잡아주는 레버는 빅레버를 적용, 적은 힘으로 핸들 각도를 조정 또는 고정을 해줍니다. 두 번째 구동계는 derailleur는 시마노 알투스 구 단, sprocket은 시마노 아세라 구 단 십일에 삼십사 티, crankset은 프로휠 알로이 백칠십 밀리미터 오십 티가 적용되어 샤방 riding 또는 신체 능력에 따라 국토 종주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브레이크는 전후방 텍트로 팔오칠 에이엘 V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와 같은 제동력은 아닐지라도 안정감 있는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프레임을 보시면 에이 팔, 에이 나인은 동일한 알로이 소재로 제작되었고 힌지 또한 동일합니다. 다만 컬러는 Blue Lake, Classic Black, 그리고 이십오 년형으로 Bumblebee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냥 자기 눈에 예쁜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휠 타이어는 피콜로 에이 팔, 에이 나인 동일한 사양으로 보시면 됩니다. 단 하나 피콜로 에이 나인은 rear 휠 쪽 허브에 shield 베어링이 네 개가 들어가 조금 더 부드러운 굴림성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피콜로 에이 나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피콜로 에이 팔, 에이 나인은 외형적으로 동일한 모델이니 riding 스타일에 따라 구동계로 선택하시거나 일곱 가지 컬러 중에 제일 예쁜 컬러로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오 년식 피콜로 에이 나인이 출시되면서 가격 인상? 아무튼 정상가 육십육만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덩달아 기존 제품도 할인가가 아닌 정상가로 가격이 원복이 된 상태지만 저희 쪽 마지막 한 대 피콜로 A9 블루레이크는 기존 할인가로 오십구만 오천 원으로 판매 중이니 피콜로 에이 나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